안녕하세요. Uh-oh. 안녕하세요. Uh-oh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끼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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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우. 큐영입니다. 네, 오늘은 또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왔어요. 모두 박수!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왔냐면요. 어, 큐영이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좋아하고 너무너무 아끼는 어, 아주 보물의 공간, 아, 보물섬, 신비와 마법, 모험으로 감춰진 바로 그 place, 바로 동묘를 오랜만에 다시 다녀왔습니다. 제가 한동안 동묘를 못 가서 그런지 약간의 갈증을 느꼈거든요, 최근에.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어, 그 동묘 주변에 또 제가 또 이렇게 볼 일이 있어서 겸사겸사 친구들과 어, 다녀오게 되었어요. 네, 동묘 가서 브이로그 한 방 어, 찍어보자. 어, 카메라 플래시 한번 터트려보자 싶어서 브이로그도 찍었고요. 쇼핑도 간만에 좀 하게 되었다. 음, 브이로그 영상 먼저 보고 올게요. 브이로그가 끝나고 또 동묘 패션 하울 영상 공개하니까요. 여러분 저도 돌아옵니다. I'll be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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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몰라. 아. 왜, 왜, 왜?
너가 웃겨서.
나 왜?
너가 웃겨서.
아, 왜? 왜? 뭐가 웃긴데, 왜, 왜, 왜? 왜, 왜? 어, 나왔어요.
어, 유튜브 나오는 거예요?
네, 나왔어요.
유튜브에 올려주세요.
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
민성신인데 그냥? 정철민 아니야, 정철민?
여기 되게 스트리트하네.
민성신 이거 똑같은 거 있어.
진짜?
어.
응, 그러니까.
윙. 아, 무슨 소리가 들리시나요?
I'm so mad. I'm so mad. 오, 너무 예쁘다. 이거 갖고 싶어. 이거 얼마야?
곧 찍는 걸 하나 찍겠습니다. 그렇게.
아, 저기 하고 있어요?
그리고 아, 여기, 아, 아, 여기.
아, 저 말고요? 나 찍는다는 줄 알았는데.
아, 저 너무 의식되는데요?
아, 말고, 아.
사장님?
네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
감사합니다.
왜 저는 안 찍어주세요?
고맙습니다. 아, 여기, 아, 우리 둘이, 우리 둘, 아니, 우리, 우리 둘이 찍으면
너무 약간, 안, 느낌이 안 와.
느낌이 안 와요?
되는데, 우리, 좀 멋있다.
<laughs> 동영상입니다.
저게, 저게, 저게 더 낫다, 이거.
이거 영상이에요, 근데 영상.
저게.
영상인데요?
근데 이거 영상이에요.
<laughs>
그리고, 그리고, 그리고 있어, 그리고. 그 아까처럼 막 이래, 들고, 들고 있어야 돼. 아, 이쪽으로, 그렇지, 됐어. 이거는, 백플립입니다. 백플립.
오.
백플립.
필카예요?
우와, 우와.
예.
우와!
우와, 신기하다.
뭐, 괜찮겠어요?
뭘요?
얼굴 사진 찍어도 괜찮겠어요?
예.
한번 찍어드려.
한번 웃는 거 할 수 있어요?
웃으라.
어, 그게, 지금 그게 좋아.
<laughs>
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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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 근데 하라 그러면 못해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이 지금은 했는데, 그거, 그러니까, 아니야, 근데 이 그 배우 기질 있는 사람들은 다 하라 그러면 해.
어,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몰카 찍어야 돼, 몰카. 진짜 몰래 찍어야 돼요. 아, 맞아. 아, 배우 끼가 없어가지고.
근데, 손 약간 딱 아까처럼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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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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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하면서.
어떡해. 어, 어떡해. 너무 웃기고.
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. 아, 너무 좋았다.
아, 왜요? 저 아직, 그, 아, 이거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나 어떡해, 나.
아, 여기 한번 보고, 여기 한번 보고, 오케이, 됐어.
그냥 빨리 팍 찍어, 팍, 팍 찍고 말아, 빨리. 네.
됐어.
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두 분의 관계는, 제
네.
네.
친구, 저, soul friend,
완전 친구입니다. 네,
네.
soul friend, soul friend.
맞습니다.
그렇지.
<laughs>
같이 셋이서 같이.
아, 영상이에요, 영상.
그러니까 영상, 영상, 아,
안녕하세요. <laughs>
전부, 그게 멋있는 게 soul friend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게 영원히 가는 거야.
맞아, 그렇죠.
진짜로, 진짜로.
최민수 씨 닮으셨다.
아니, 최민수, 최민수가 나
오, 진짜.
그지?
닮은 거지. 내가 더 나이가 많아.
사진 찍어요, 우리 사진 찍어요. 나 사진 찍자, 우리.
그래, 그래.
사진 찍어.
같이 찍어요.
사진 찍, 너 사진 찍어.
오! <laughs> 하나, 둘, 셋.
오케이. 또 한 번 더.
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아, 저기 얼굴 나와야지. 어, 그렇지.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셋. 오케이. 오케이.
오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자, nice meet you.
To meet you too.
오케이.
<laughs> 아니,
행운이 있기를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영상입니다.
아, 이거 귀여운 것 같아, 이 신발. 노란색.
어, 귀엽다.
그지?
어, 이 발 진짜 귀여워. 어, 이 발.
<laughs> 발이 귀엽다고?
그치? <laughs> 그만할래.
쳐다보잖아, 사람들이.
<laughs> 그만 찍어. 우리 다 그다음 나 이거, 이거 보는 거.
거기서 춤추죠?
아, 침, 아, 씨.
아, 침을 너무 많이 튀었어. 미안해.